이 지역의 역사는 모든 흑암의 세력을 파쇄될지어다. 이 지역에 있는 우상과 종교와 흑암의 세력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박되고 파쇄될지어다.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이 지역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, 오직 하나님의 나라, 오직 세계복음을 위해서 준비된 전도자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기를 원합니다. 이 지역에 흐르는 저주와 재앙들, 모든 흑암과 공허와 혼돈의 세력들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결박되고 무력화될지어다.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 운동이 강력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지역에 이십사 시 기도운동, 전도운동, 선교운동을 할 수 있는 팀들이 일어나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이 지역에 전세계 하나님 이만 사천 종족을 위해서 팔십억 영혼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전도자, 선교사, 교회들이 일어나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. 저 중국 땅을 위해서, 저 인도 땅을 위해서, 확대한 터키 땅을 위하여서, 북한 땅을 위하여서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운동가들이 일어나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전도자들이 일어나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 이 땅의 어둠의 권세는 파쇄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